자, 부등식의 해를 수직선 위에 옳게 나타낸 것은 이라고 했네요. 자, 그러면 부등식을 한번 풀어볼게요. 그래서 영 점 삼 엑스 더하기 일은 영 점 이 엑스 플러스 영 점 팔. 자, 이렇게 되는데 지금 소수가 두 군데가 있죠. 그래서 영 점 삼이 있고 영 점 이가 있으니까, 어, 십을 곱해주면은 정수로 바뀌겠죠. 그래서 십을 전반적으로 먼저 곱해주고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자, 지금 이 엑스를 좌변으로 옮겨서, 어, 넘겨주고 그 다음에 십은 우변으로 옮겨주면은 자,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팔 두고 넘-, 십은 넘어가서 마이너스 십. 그래서 계산해주면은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기 때문에 수직선에 나타내면은 얘는 이제 마이너스 이를 써주고, 근데 등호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뚫어줘야겠죠. 그래서 뚫어주고 작다기 때문에 요 왼쪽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.